박서진과 신승태가 KBS의 중심 자리를 놓고 경쟁하면서 스튜디오는 발칵 뒤집혔다. 서울 여의도 KBS 본관 공개홀은 그 어느 때보다 숨막히는 긴장감에 휩싸였다. 수십 대의 카메라, 수백 명의 스태프, 그리고 수천 명의 방청객이 숨을 죽인 채 지켜본 그 현장. 이날의 주인공은 단 두 사람, 트로트계의 절대적 존재감을 가진 별표 별표 박서진 별표 별표과 폭발적인 에너지와 예능감을 겸비한 별표 별표 신승태 별표 별표였다. 이날 방송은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이 아니었다. KBS 내부에서조차 올해 가장 중요한 무대로 분류된 이 특집은 차기 간판 프로젝트의 방향성과 KBS의 얼굴 이 누구인가를 가늠하는 상징적 전쟁터였다. 리허설 단계부터 분위기는 심상치 않았다. 박서진은 말수가 적었다. 무대 중앙에 서서 조명 각도와 동선을 조용히 확인하며 단 한 번도 흐트러진 표정을 보이지 않았다. 반면 신승태는 스태프들과 농담을 주고받으며 현장을 장악했다. 웃음소리가 터질 때마다 스튜디오의 공기는 잠시 풀어졌지만 그 웃음 뒤에는 묘한 경쟁심이 숨어 있었다. 한 제작진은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말했다. 두 분 다 오늘이 단순한 방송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이 무대 이후 판도가 바뀔 수도 있다는 거요. 1라운드 신승태의 성공. 스튜디오를 흔들다. 방송의 포문은 신승태가 열었다. 경쾌한 리듬, 관객을 압도하는 제스처, 그리고 예능과 공연이 경계를 허무는 무대 연출. 관객석에서는 연신 환호성이 터졌고 카메라는 그의 표정을 집요하게 따라갔다. MC석에 앉아있던 별표 별표 이요원, 별표 별표조차 순간적으로 놀란 듯 미소를 지었다. 역시 신승태다 라는 속삭임이 스튜디오 곳곳에서 흘러나왔다. 2라운드 박서진, 침묵을 깨다. 그러나 진짜 폭풍은 그 다음이었다. 조명이 어두워지고 단 한 줄기의 스포트라이트가 무대 중앙을 비췄다. 그곳에 선 사람은 박서진이었다. 첫 소절이 울리는 순간 스튜디오는 완전히 다른 세계로 들어갔다. 화려한 동작도 과한 제스처도 없었다. 오직 목소리, 깊고 단단하며 서사를 품은 목소리였다. 관객석에서 누군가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다. 카메라 감독은 예정에 없던 클로즈업을 지시했다. 제작진의 손이 떨렸다. 충격의 한마디, MC 이요원의 발언. 무대가 끝난 뒤 잠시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그 침묵을 깬 사람은 이요원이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늘 무대를 보면서 느꼈어요. 박서진 씨가 KBS의 진정한 중심인 것 같아요. 순간 스튜디오는 발칵 뒤집혔다. 환호, 탄식, 놀람이 동시에 터져 나왔다. 신승태의 표정은 잠시 굳어졌고 박서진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예상치 못한 반전, 대본에 없던 장면. 방송 후반부, 더 큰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다. 제작진조차 예상하지 못했던 즉석 듀엣 제안이 현장에서 나왔고 두 사람은 같은 무대에 섰다. 경쟁자에서 동료로, 긴장 속에서 조화로, 두 목소리가 겹치는 순간 관객은 기립박수를 보냈다. 이 장면은 방송 직후 온라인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방송 직후 여론은 폭주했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는 두 사람의 이름으로 도배됐다. 댓글은 극단적으로 갈렸다. 이날의 승자는 박서진이다. 아니다. 무대 장악력은 신승태가 위였다. 둘 다 KBS가 놓쳐선 안 될 인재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이날 이후 KBS의 중심 논쟁은 더 이상 비밀이 아니게 되었다는 것. 앞으로의 파장, KBS의 선택은? 업계 관계자들은 입을 모아 말한다. 이번 방송은 단발성이 아니다. 새로운 프로젝트, 새로운 간판, 새로운 시대의 서막일 가능성이 크다. 박서진이 중심이 될 것인가? 신승태가 판을 뒤집을 것인가? 아니면 두 사람이 함께 KBS의 새로운 얼굴이 될 것인가? 방송이 끝난 뒤 진짜 전쟁이 시작됐다. 무대의 조명이 꺼지고 카메라가 멈춘 순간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오히려 그때부터가 시작이었다. 방송 직후 KBS 본관 3층 제작국 복도는 이례적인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평소라면 웃음과 농담이 오가야 할 시간. 그날은 낮은 목소리의 속삭임과 급히 오가는 발걸음 소리만이 공간을 채웠다. 이건 단순한 반응이 아니에요. 시청자들이 너무 빨리 갈라졌습니다. 한중견 PD는 그렇게 말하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숫자가 말해주는 충격적 진실. 다음 날 새벽 내부 공유 서버에 하나의 문서가 올라왔다. 전날 방송의 실시간 시청률 추이, 클립 조회수, SNS 언급량 분석 자료였다. 박서진 무대 클립, 업로드 3시간 만에 100만 뷰 돌파. 신승태 예능 파트, 댓글 참여율 최고치 기록. 듀엣 장면, 해외 커뮤니티까지 확산. 제작진은 서로 얼굴을 바라봤다. 누가 중심인가를 가리기에는 결과가 너무 극단적으로 갈렸다. 박서진, 조용한 선택. 이 소용돌이 속에서 별표 별표 박서진, 별표 별표는 놀라울 만큼 조용했다.
인터뷰 요청은 모두 정중히 거절했고 SNS 역시 평소와 다름없는 짧은 글 하나만 남겼다. 무대에 서는 사람으로서 노래로 답하겠습니다. 그 짧은 문장은 오히려 불을 붙였다. 팬들은 중심의 무게를 아는 사람의 태도라며 환호했고 방송가에서는 전략적 침묵이라는 분석이 나왔다. 신승태의 밤, 그리고 결심. 반면 별표 별표 신승태 별표 별표의 밤은 길었다. 방송이 끝난 뒤에도 그는 스튜디오를 바로 떠나지 못했다. 빈 대기실에 홀로 남아 리허설 때의 무대 영상을 반복해 돌려봤다고 전해진다. 한 스태프는 그날을 이렇게 회상했다. 신승태 씨가 갑자기 웃음을 멈췄어요. 그리고 말했죠. 다음엔 다르게 가야겠다. 그 순간 경쟁의 성격이 바뀌었다. 내부 회의, 그리고 충격적 발언. 사흘 뒤 열린 KBS 간부 회의. 이 자리에서 또 하나의 파문이 터졌다. 두 사람 중 한 명을 중심으로 가는 건 위험합니다. 아니요. 지금은 중심을 명확히 해야 할 때입니다. 회의는 격론으로 번졌고 그때 다시 언급된 이름이 있었다. 바로 MC 이요원. 시청자는 이미 느꼈어요. 박서진이 무대를 붙잡고 있었다는 거요. 이 발언이 회의록에 그대로 남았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며 내부는 다시 한번 술렁였다. 예상치 못한 반전 제안. 그러나 바로 그날 밤 전혀 다른 시나리오가 떠올랐다. 젊은 PD 한 명이 조심스럽게 제안한 기획안. 경쟁을 끝내지 말고 극대화하자. 두 사람을 동시에 전면에 세운 새로운 간판 프로젝트. 경쟁과 협업을 동시에 보여주는 리얼 포맷. 중심은 시청자가 결정한다는 파격적 구조. 회의실은 잠시 침묵에 빠졌다. 그리고 누군가 낮게 말했다. 이건 성공하면 역사고 실패하면 전쟁입니다. 다음 무대의 그림자. 며칠 뒤 두 사람에게 각각 전달된 한 장의 문서. 표지에는 단 한 줄만 적혀 있었다. KBS 뉴에라 최종 논의안. 박서진은 문서를 덮고 잠시 눈을 감았다. 신승태는 미소를 지으며 첫 페이지를 넘겼다. 서로 다른 반응. 하지만 같은 무대가 다시 다가오고 있었다. 파트 2위 끝. 더 큰 폭풍의 예고. 이번 경쟁은 승패로 끝나지 않는다. 이미 KBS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하나의 중심을 택할 것인가? 두 개의 태양을 허용할 것인가? 분명한 건 하나다. 박서진과 신승태, 두 이름 중 어느 하나도 이제 KBS의 역사에서 지울 수 없게 되었다는 사실.